여러분, 목표가 없이는 어디로 가야 할지 알 수 없습니다. 오늘은 목표 설정의 중요성과 목표를 이루기 위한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목표의 중요성. 목표가 중요한 이유. 목표는 우리 삶의 나침반과도 같습니다. 명확한 목표가 있으면 어려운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목표는 우리에게 방향과 동기를 부여합니다. 목표 설정의 원칙. SMART 원칙으로 목표 설정하기. S, specific, 구체적이어야 한다. 목표는 구체적이고 명확해야 합니다. 더 나은 사람이 되겠다보다는 매일 삼십 분 책을 읽겠다처럼 구체적으로 설정하세요. M, measurable, 측정 가능해야 한다. 목표는 측정 가능해야 합니다. 얼마나, 언제까지 달성할 것인지 명확히 하세요. A, achievable, 달성 가능해야 한다. 도전적이지만 현실적으로 달성 가능한 목표를 설정하세요. 너무 높거나 낮지 않도록 조정해야 합니다. R, relevant, 관련성이 있어야 한다. 당신의 가치관과 일치하고 진정으로 원하고 중요한 목표여야 합니다. T, time-bound, 기한이 있어야 한다. 목표는 언제까지 이룰 것인지 기한을 정해야 합니다. 기한이 없으면 목표는 그냥 꿈에 불과합니다. 목표를 이루기 위한 실천 전략. 목표를 이루기 위한 세 가지 전략. 작게 쪼개기. 큰 목표는 작은 단계로 나눠서 접근하세요. 매일 달성할 수 있는 작은 목표들이 모여 큰 성과를 이룹니다. 꾸준함 유지하기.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꾸준함이 필수입니다. 꾸준한 작은 행동이 결국 큰 변화를 만듭니다. 우 피드백 받기. 진행 상황을 점검하고 필요한 경우 목표나 전략을 조정하세요. 피드백은 성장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결론, 목표가 주는 삶의 변화. 목표는 우리 삶을 더 가치 있게 만들고 성장을 이끄는 힘입니다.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세요. 작은 성취들이 모여 결국 큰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